불의 밝기가 일정해야 하는데 하나가 좀 어두워진 것 같아 손을 보기로 했다. 그때 인터넷 동호회에서 총무를 맡고 있는 재호 씨가 찾아왔다. 오프라인 모임 준비를 위해 온 것이지만 그의 관심은 온통 대중 씨가 수리 중인 모형 기차에 있다.
소리 크지 않나?
더 커진 것 같은데?
아, 이게 신형 칩이다.
아무래도 하나보다는 둘이 나은 것 같다.
오셨습니까?
또 다른 회원 재수 씨의 등장이다.
이게 같은 거 아닌가?
모형 기차 열혈 삼총사가 모두 모이자 의기투합해 가게를 뜨기로 했다.
두 개를 가져가고.
기관사님 집으로 갈 겁니다. 기관사님 집으로.
이들의 목적지는 실제로 기관사 일을 하고 있는 승기 씨의 집이다.
아, 안녕하세요.
나가도 됩니까?
갑자기 찾아요.
아유, 뭘 연락도 안 하고.
아니, 철도모형 조사하러 왔는데요.
지금 이 상황
회원들의 갑작스러운 방문에 당황한 기색이 역력한 승기 씨.
아, 참말로 진짜.
기초 운전 안 하면 맨날
이사한 지 며칠 안 돼 집 정리도 다 하지 못했단다.
가배고
이 어수선한 와중에도 모형 기차를 잔뜩 꺼내놓는다.
DCC화 하려면 가공해.
이거 안 돼.
가공하기 힘드니까 그 몇 개 샀어요.
스페인의 고속철도를 도색해 KTX로 만들어봤다는 승기 씨.
약간 진한 게 있어.
장롱 위에 다 놔뒀습니까?
장로 위에도 하고 밑은 였고 밑으로가 한 찬짜리 기차 박스 옆에.
더블이고
그 장롱 위에 이렇게 내려오는 순간 재수님은 그 짐 싸들고 집에서 나와야 되는 게 쫓겨 나오는 길.
싱글이고
반기를 든 가족들의 눈을 요리조리 피해가며 모형 기차를 지킨 노하우들이 솔솔 흘러나온다.
딸내미 이제 앞으로 그만해라. 요즘 다시 집에 분위기가 막 냉랭하게 막 저거 왜 하나 이런 분위기가 다시 흘러가는데.
한창 얘기에 흥이 오르는 가운데 승기 씨가 보물 1호를 조심스레 들고 나온다.
자, 이게 웬만한 거 다 밀어내네.
터졌다.
이게 HO 세트보다 더 비싼 겁니다.
더 비싼 겁니다. 진짜 지금 가고.
웬만해서는 꺼내지도 않는다는 대만 고속전철 모형이다.
또 깨질까 유리는 아니야.
그가 모은 천여 점의 모형기차 가운데서 단연 으뜸인 제품이다. 자정이 훌쩍 넘어서야 집으로 돌아온 대중씨. 기차의 진가를 아는 사람들끼리 뭉치다 보니 시간 가는 줄도 몰랐던 것. 그게 화근이었다. 아내는 가타부타 말도 없이 남편의 귀가가 늦어지자 잠도 못 자고 마음을 졸인 모양이다.
그 전화도 해야 되는데 깜빡했네. 늦어서 미안해. 응?
아뿔싸. 뒤늦게 사과를 해봤자 이미 엎질러진 물이다.
알았어?
자기 뭐 하나 믿고 내가 여기까지 시집 온 건데 내가 뭐 친구가 있나 뭐가 있나, 응? 늦으면 늦는다고 뭐 전화라도 좀 해주던가 그래야지. 그런 것도 아니고 늦게까지. 몰라.
어지간하면 전화나 한 통 할걸.
그런 거야.
아내 볼 면목이 없다.
다음부터는 안 그럴게. 응? 자기야, 자기 갖고 싶은 거 하나 사줄게. 응? 응? 알았지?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것도 있다고 했던가. 모형기차를 얻은 것은 그에게 큰 기쁨이지만 가족들의 마음을 잃지 않기 위해 노력하는 것도 다 그의 몫이다. 가족들의 마음을 풀어줄 묘안을 찾던 대중씨. 특별한 외출을 계획했다.
이게
두 아이들이 기차만큼 좋아하는 지하철로 향한다.
너무 작은 지하철 좋아, 큰 지하철 좋아. 둘 다 좋아. <laughs>
언제나 탈 수 있는 지하철이지만 네 가족이 함께인 건 참 오랜만인 것 같다. 아빠를 닮아 두 아이들의 기차 사랑은 누구에게도 빠지지 않는다. 심지어 말을 배울 때도 그랬단다.
태풍이 좋아?
엄마, 아빠, 마마, 기차. <laughs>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한 가족들. 어디 좋은 데라도 가나 보다 했더니 또 다른 노선의 지하철에 몸을 싣는다. 알고 보니 오늘 대중씨가 세운 특별한 외출 계획은 하루 종일 지하철을 타는 것이었다.
두 블록만 갔다가
예상했던 대로 영우의 반응이 제일 좋다. 아내도 아이들을 위한 남편의 깜짝 이벤트가 그리 싫지만은 않은 모양.
이제 너무 패턴이 단순하니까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2호선 타고 가다가 3호선 갈아타고 다시 한 두 블록 갔다가 다시 두 블록 3호선 타고 돌아가고 그렇게 하는 거죠.
지하철 여행이라고 휴게소에 들르지 말란 법이 어디 있겠는가? 지하철 역사에 내려 잠깐 휴식을 취할 요량이다.
일본에 한번 데려가야겠어?
아, 그러고 와야지.
JR 패스 타면 하루 종일 지하철하고 기차 타도 되잖아.
아, 일본에 구경 많이 해야지. 무슨 하루 종일 기차만 타야.
우리 영호 기차 좋아하잖아.
구경 많이 해야지 가서.
아니, 기차를 많이 타야지.
볼거리가 얼마나 많은데.
일본 여행을 시켜주고 싶은 이유가 지하철과 기차를 원 없이 탈 수 있어서란다.
어?
정말 그다운 생각이다.
한국에서도 모자라 해외에서까지 기차라니.
좀 받을 때는 있죠.
아내는 그저 웃음만 날 뿐이다.
<laughs> 좀 좋은 데 가고 싶고 뭐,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애들이 워낙에 좋아하니까 그냥 애들 좋아하는 걸로 그냥 만족하고. <laughs>
부인이 희생을 해야 되나요?
네, 나중에 언젠가는 <laughs> 좀 좋은 날이 또 오지 않을까요? <laughs>
기차와 사랑에 빠져버린 대중씨.
기차 탈
이 남자를 누가 말릴 수 있으랴.
이야기가 안 돼갖고 지금
그래갖고 전진 위치에 가 있어야 됩니다. 아, 요게 이제 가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한 번만 더.
이건 뭐예요? 이거 가는 거예요?